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로 새벽을 깨우는 우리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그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주님을 섬기는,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할 내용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 집회라 그러죠. 집회. 다른 말로 우리가 예배와 봉사. 우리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모임을 가져야 됩니다. 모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요즘 코로나19로부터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교회의 어떠한 대면 예배, 모이는 것이 폐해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느낄 수 있죠. 그러나 이것은 진짜 영적인 큰 전쟁 중에 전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항상 모이는데 힘을 써야 됩니다. 모든 하나님께서 우주 가운데 창조한 생명들은 다 그 각자 생명의 어떠한 생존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명에 따라 그 생존 방식을 다 각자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 생존 방식을 따를 때 우리는 생활의 범사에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사람에 대해서 생존 방식을 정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정하신 생존 방식을 따를 때 우리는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기 보면 모이기를 폐한다. 그러니까 이 모임을 갖는, 우리 믿는 자들이 모임을 갖는 것은 아주 우리의 하나님이 정하신 생존 방식이고 축복받는 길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물고기는 자연스럽게 물속에서 살지요. 새에게는 공중에서 날라면서 사는 것이 그 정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이 집회, 모임이 필요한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다. 우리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모임을 통해서, 집회를 통해서, 즉 예배와 봉사. 그래서 저는 우리 한세교회에서 항상 이 모임을, 집회를 다른 말로 예배와 봉사다.
우리가 예배와 봉사를 위해서 모일 때 바로 이것은 우리의 생활 방식이고 이것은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된 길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 영 안에 영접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게 됩니다. 근데 모든 생명들은 각자의 어떠한 특징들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명은 의롭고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명의 내적인 느낌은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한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즐거이 섬기는 모습을, 느낌을 갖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어떤 특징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바로 그 생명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는, 모이기를 원하는, 바로 예배와 봉사를 위해서 함께 모임을 갖는 것이 우리 생명의 특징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주님은 목자고 우리는 양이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양의 생명을 가지고 있죠. 양의 특징이 무엇인가? 오늘 요한복음 10장 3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바로 양이란 단어. 바로 우리 양은 바로 주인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다. 뭐 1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 우리에 둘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나 그들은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뭐 우리 주님에게는 첫 번째 이스라엘을 하나님 백성이란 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또 다른 무리, 양무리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양무리, 뭐 양 개인이라고 표현하는 양들, 양무리란 쓰는 것은 바로 그들이 같이 모여있는 공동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들의 특징은 혼자 달라 있는 것을 원치 않죠. 양들은 항상 서로 이렇게 모이고 같이 다니고 쉴 때도 서로 이렇게 기대면서 누워서 같이 이렇게 뭉쳐서 쉬는 것을 우리 양을 키우는 사람들은 잘 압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렇게 나비 같은 경우에는 혼자, 나비가 같이 이렇게 모여 있지 않습니다. 나비들은 각자의 생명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나비의 생명을 가진 게 아니라 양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모이는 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교회의 생명이 무엇인가? 그것은 예배와 봉사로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은 이 정부를 통해서 모이지 못하게 해야죠.
특별히 교회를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교회가 사실 많은 구원의 숫자가 많죠. 어차피 사단은 이 마지막 때 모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영적 생명을 다 죽게 만드는 그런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형평성도 맞지 않고 이 정부의 사악한 악한 생각들을 우리 모든 교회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분명한 기도와 대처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모임, 집회, 즉 예배와 봉사가 왜 중요한가? 우리가 모일 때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말씀하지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한 자리에 모였을 때 거기에 주님도 당연하게 함께 하시죠. 그래서 주님이 나도 그들 가운데 있다는 것은 바로 그분의 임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은 주님의 빛비침을 얻는 것입니다. 특별히 당연하게 그분 안에서 주는 생명의 역사, 누림의 역사, 바로 평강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 우리가 모일 때 우리는 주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우리 히브리서 10장 24절에 보면 25절 앞에 있죠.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이렇게 단어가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서로 돌아봐. 우리가 모일 때 서로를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또 우리가 모일 때 사랑이 이렇게 부추겨서 올라오게 되고 사랑을 하게 되고, 또 서로 서로 어려움, 선행을 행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이지 않으면 서로 돌아볼 수도 없을 것이고 사랑이 또 이렇게 유발될 수도 없을 것이고, 여기 보니까 선행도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어찌하든지 우리가 모일 때 이러한 놀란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모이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모일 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하나님의 임재를 넘어서 사실 우리가 모일 때 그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경배. 뭐 나의 혼자 하나님을 경배하겠다. 그것은 개인적인 생각이고, 진짜 우리가 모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그분을 섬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 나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모이지 않는다면 그들의 경배와 섬김은 진짜 충분하지 않고 많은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 고린도전서 14장 22절 23절 읽어보니까 그러므로 온 교회가 모여, 온 교회가 어떻게 해요? 모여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다 교회가 이렇게 모일 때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세상에 전파되는 요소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와 봉사를 위해서 모일 때 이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섬기는 것이다. 우리가 뭐 같이 모여서 뭐 성전에서 예배를 못해도 같이 이렇게 찬양 예배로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참된 경배고, 어찌하든지 또 모여서 만나서 뭐 얼굴도 보고 인사하고 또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것이다. 모임을 갖고 집회하고 특별히 예배와 봉사에 참여하는 것이 진정한 경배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하고 섬기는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모이셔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잘 모이지 못했지만 어쩌든지 이제 그것이 풀려서 모일 때마다 이 예배 모임을 중요하게 여겨요. 여러분들이 모두가 각 기관과 부서의 봉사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집회, 예배와 봉사를 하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이러한 예배와 봉사를 통해서 서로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만난, 우리가 체험한 그리스도의 생명을 남들에게 어떻게 공급해 주는 것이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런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예배에 올 때 또 봉사 올 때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얻으려고 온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그것은 뭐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고 하나님 주시는 건강을 축복을 얻고 당연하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얻으러 온다는 그런 생각을 넘어서 이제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서로서로에게 공급해 주겠다. 이러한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참된 예배는 그냥 무엇을 얻으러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러 오는 것이다. 드리러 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구약 같은 경우에 그런 말씀들이 잘 기록되어 있죠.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어도 1년에 3번 이상은 모여야 된다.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16장 16절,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야훼께 택하신 곳에서 야훼를 배옵되 빈손으로 야훼를 배옵지 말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앞으로 축복의 땅을 줄 텐데 그 축복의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큰 넓은 땅에 각 지파대로 땅을 분배받아 흩어져 있죠. 그러나 이 하나님 백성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그들이 이 예배 집회를 통해서 하나로 돼야 된다는 거. 하나. 각 지파별로 각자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분은 한 장소를 정하셨습니다. 그것이 뭐 예루살렘이죠. 하나님이 한 장소를 정하셨고 적어도 1년에 3번은 적어도 모여야 된다. 근데 모일 때 너희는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하나님께 그 축복의 땅에서 수확한 얻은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러 나와라 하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무교절은 사실은 유월절의 연속이죠. 유월절을 첫날부터 해갖고 한 주간을 무교절이라 그러는데 바로 여기서 유월절, 무교절을 말하고 두 번째 칠칠절, 뭐 77이 49, 그 다음 날에 50이니까 오순절을 말하죠. 초막절은 모든 것을 수확하고 이제 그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수확해서 누리는 것이죠. 이것도 주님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재림을 꿈꿔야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매주 매주 수요일 날 금요 찬양 예배, 주일 날 우리가 모이죠. 지역 예배 모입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그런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하신 유월절의 죄사함을 감사하고 성령을 부어주심을 감사하고 다시 오심을 기대하는 그런 뜨거운 마음을 갖고 주 앞에 나오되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바로 우리가 그 축복의 땅에서 얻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로 나의 간증을, 그것이 뭐 생명의 역사로 나타난 나의 뭐 건강을 치유하신, 물질을 허락하신, 또 마음의 기쁨과 내 개인적인 문제, 사람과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러한 간증들을 수확한 것들을 가지고 나와 서로 나누고 베푸는 것이 진정한 예배의 중요성과 이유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받으려 나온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와야 돼요. 주님의 간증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또 물질과 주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나와서 서로 공급하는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이렇게 모여서 서로 봉사할 때, 또 각 기관과 부서에서 봉사하지 않습니까? 성도를 위해서 봉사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때 바로 이것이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각 기관과 부서에서 모임에서 서로 말씀을 나누고 한 주 은혜 받은 것을 나누는, 뭐 저희도 이제 장로님과 아침에 예배 전에 일찍 모이죠. 그래서 모여서 13분의 장로님과 함께 짧게 오늘의 묵상을 같이 읽고 그 묵상 중에서 은혜 받은 한 단어 두 단어를 서로 선포하고, 그리고 나서 장로님하고 저와 같이 다 돌아가면서 시간이 걸릴지라도 한 주 동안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생명을 체험한 그 내용도 그런 간증을 합니다. 간증을 돌아가면서, 그러면 어떤 장로님 이런 간증도 하고 이런 간증을 하면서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가고 하나님의 교회로 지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집회, 예배와 봉사가 우리 생명의 특징이다. 우리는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다 영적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 때문에 자기 육신의 생명을 지키려고 하지만 진짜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영생을 우리는 지켜야 돼요. 이 영생을 지키는 길이 무엇이냐? 그것은 모이는 것이다. 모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주일날 이렇게 다 같이 함께 예배와 봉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주중에 지역 식구들끼리 아니면 혼자라도 여러분들이 이 예배당에 와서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또 교구장도 만나고 기도받고 이러한 계속 모임의 관계를 이루어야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고 끝까지 승리하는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모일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간증하는 그러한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4장 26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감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덕을 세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영적으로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온전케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찬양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방언을 통해서, 통역함을 통해서 다른 성도를 영적으로 세워주는 그런 것이 진정한 우리 모임의 주된 내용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주일날 우리 헌금 시간에 성도들이 간증도 하지요. 그러나 뭐 대예배니까 다 할 수 없죠. 시간적으로 제한되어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교구에서나 지역 모임을 갖습니다. 지역 모임 안에서도 예배와 봉사가 이루어지는데 지역 모임 안에서는 또 같이 부서별로 모일 때는 기본적으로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간증해야 돼요.
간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기에 고린도전서 14장 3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니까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근데 성경에서 나는 예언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많이 언급했죠. 예언이라는 것은 앞으로 될 일을 예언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말한다는 거예요. 뭐 이게 설교, 지금도 말씀을 전하죠. 누굴? 주님을 말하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간증을, 내가 만난, 내가 은혜 받은, 내가 체험한, 내가 깨달은 그런 말씀을, 나를 변화시킨 그런 말씀을 말하는 것이 예언이에요. 간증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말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말한다. 그래서 신언이라는 단어가 더 낫죠. 예언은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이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 점치는 그러한 어떠한 그런 의식들이 마음속에 옛날부터 있었기 때문에 예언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기에 보면 여기서 예언할 수 있다는 것은 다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뭐 할 수 있다? 간증할 수 있다. 주님을 위해서 말해야 된다. 여기 보니까 다 뭐였어요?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다 그들이 간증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야 돼. 그럴 때 그들은 영적으로 온전케 되고 영적으로 건축되는 겁니다. 교회로 건축된다는 뜻은 그들이 다 내가에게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말해낼 수 있을 때, 주님을 위해서 말하는 것이에요. 그럴 때 그것이 사실 참된 예배와 봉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왜 봉사냐? 우리가 간증할 때 듣는 사람을 하여금 또 은혜 받고 도전받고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울 때 우리 에베소서 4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의 모든 봉사는 그리스도의 몸이, 그 몸이 자라게 돼야 된다. 근데 이 몸이 자라려면 여기 보니까 각 마디를 통하여, 이 마디가 서로 이렇게 뭐 손가락, 손목, 뭐 손, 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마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손가락에도 마디가 있고 이 팔과 손목에도 마디가 있고 다 이렇게 팔과 팔 여기에도 팔목에 팔꿈치에 마디가 있고 뭐 어깨하고 이 마디를 통해서 서로 연결돼서 거기서 힘들을 공급받는, 여기 마디는 대부분 어떠한 우리 영적인 분량이 있는 사역자들을 말하죠. 사역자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다 지체들이 연결되고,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뒤에 보니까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각 지체, 그러니까 마디를 통해서만 역사되는 게 아니라 각 모든 지체들이 분량대로 역사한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다 주님을 위해서 간증해야 된다.
어찌하든지 그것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지역 예배죠. 교구를 통해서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큰 교회들은 다 할 수 없죠. 그럼 뭐 예배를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 늦게까지 해도 시간이 안 될 겁니다. 그러나 지역 예배 안에서, 교구 안에서 서로 은혜 받은 것을 서로 간증하고 서로 양육하는 이런 때 참된 예배가 되고 참된 봉사가 되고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 놀라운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런 것을 우리는 교회의 봉사와 섬김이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진짜 우리가 이 집회 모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적 생명의 기능이 모이는 것이다. 우리는 모이지 않으면 죽는다. 모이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 그런 의식이 확실해야 됩니다. 사단은 지금은 뭐 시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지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모이지 못하게 하죠. 뭐 예배를 못하게 한다 이런 뜻이 의미가 포함돼. 일단은 성도들이 모이지 않게 하는 거예요. 모이지 않으면 결국 교회는 시간이 지나면 다 죽습니다. 소위 몇몇 사람을 빼놓고 영적으로 다 죽습니다. 이것을 누가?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국 교회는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요. 며칠 전에 뭐 감리 교단에서 감리 교단의 그 총회장을 우리는 감독이라, 총감독이라 그러는데, 거기는 이제 다음 주부터 아주 교단에 이런 일들은 교단에서 주축이 돼서 이끌어가 줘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감리 교단에서는 다음 주부터는 모든 감리교회 성도들은 다 예배에 참여하라. 혹시 어떤 정부에서 어떠한 문제를 일으키면, 어떤 문제를 가면 교단 차원에서 그것을 법적으로 대응하고 대응해 주겠다. 이런 놀라운 교회의 모습이 일어나요. 그런 감리교단을 주축을 해서 모든 교단이 일어나야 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욕하고 비방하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들은 자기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살려고 우리를 비방하지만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지켜야죠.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지켜야 돼요. 남들은 우리를 사실 죽이는 겁니다. 그런 의식도 없이 우리가 그냥 그저 맞아, 요즘에 코로나니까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게 당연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주님에 대한 거역이죠. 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모이는 겁니다. 모여야 예배가 되고 주님을 섬기는 봉사가 돼요. 예배와 봉사가 없으면 무엇 따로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거에 대한 어떠한 의식이 우리 순복음 교단에도 일어나야 되고 다른 교단에도 일어나고, 그래야 뭐 교회 자체 안에도 성도 중에서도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몇몇 사람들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지 코로나가 다 전염되는데, 그것은 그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 우리의 영적인 생명은 누가 지켜줍니까? 하나님이 지켜줘야 됩니다. 그런 어떤 깨어있는 죄가 돼야 되고, 깨어있는 사역자가 돼야 되고, 깨어있는 교단이 돼야 되고, 깨어있는 한국교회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주님 오실 때 우리는 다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참된 신앙에 이기는 자가 무엇입니까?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그런 자들이 이겼다고 말해요. 어린 양의 피와 예수를 증거하는 말씀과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가 이겼다고 말씀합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 한국교회 대부분 다 실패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제 자신도 부끄러움이 많죠. 그러나 한국교회가 하나 되려면 교단적으로 대응해야 되고, 또 이 교회가 훨씬 더 어떤 생활 속에 거리두기나 지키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하고 잘 되죠. 워낙 한국에 교회가 많으니까 어떤 발생하는 비율을 보면 교회가 종종 우리 교단만 해도 5,200개의 교회가 됩니다. 한국 교회는 5만 교회가, 5만 이상 교회가 되는데, 그러니까 종종 어떤 교회에서 또 이 잘못된 언론은 교회에서 어떤 발생이 하나가 딱 되면 그냥 교회 이름을 들춰갖고 교회가 그랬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은 경우에도요, 실제로 몇 명이 발생했지만 교회에서 발생된 게 아니에요. 외부에 갔다가 걸렸는데 그분이 순복음 성도야. 그러니까 그냥 신문은 순복음교회에서 발생한 것처럼 막 신문을 보도하는 거야. 아주 잘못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우리 여의도 교회가 대처를 했지만 그냥 언론은 다 그런 거예요. 아니 우리가 예수를 어떤 사람이 코로나 걸렸다 그러면 뭐 불교를 믿든지 뭐 천주교를 믿든지 안 믿든지 교회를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 그 교회 어떤 교회 다닌다, 그 교회에서 발생한 것처럼 아주 악의적인 악한 언론사들, 악한 정부들, 우리는 진짜 끝까지 영적으로 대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지켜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악한 세대, 패역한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주님이 속히 오심으로 이 세상 정부를 끝내고 하나님의 그 의롭고 거룩한 공의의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안타까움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악한 자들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불못에 던지시며 이 우주에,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대한정부를 붙잡고 있는 악한 영들은 결박되자. 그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박혀있는 잘못된 이상과 사상들이 떠나갈지어다. 그들의 이론들이 깨어지고 진짜 국민을 사랑하는 그러한 정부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